일로 와세요, 조 팀장님. 여기 같이 들어요, 일로 와서. 같이 처음 한 거니까, 이거. 어?
이제 요래 보시면 여기 이제 꼈다 켰다 뭐 껐다 켰다.
음,
예.
되게 많은데?
밝네요?
눈 벌겠다.
아, 눈부시네.
그리고,
어,
켰다 켰다 하고 이건 이제 밝기 조절.
아,
더 밝기, 예.
되게 밝다.
밝기 조절이고 이제 요거는 이제 깜빡이 기능.
어,
어, 어,
빨간불 깜빡이 기능도 있고, 이건 이제 껐다 켰다
음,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꼈다 켰다 하면 되고, 이건 이제 핸드폰 C 타입으로 충전하시면 되고, 완충하시면 반대로 이제 보조 배터리로 사용 가능하고, 예.
예. 아, 보조 배터리.
일반 건전지도 사용 가능합니다.
음,
어디 한번 따봐요.
일반 건전지도 이렇게 보시면 보조 요 충전 배터리 빼시면 일반,
음.
되게 큰 게 두 개 들어가네.
예, 예. 일반 이제 3A 건전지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반 건전지 어떻게 넣는다고? 3A 몇 개나?
2A 건전지 한, 둘, 셋, 네 개.
어떻게 넣는 거야?
요거는 빼시고, 예, 요래 세로로 넣으시면 돼.
세로로? 예. 와, 그것도 아이디어다, 완전.
일반 건전지도 사용하시면 되고, 예.
아, 이거 충전용이에요?
그리고, 예, 충전용,
충전용 후레쉬 쓰는 거?
요거는 충전용,
예,
오.
요거는 충전용이고, 이렇게 이제 산발이 기능도 있고,
예, 예.
뭐 핸드폰 충전하는 걸로 충전해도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반
아,
후레쉬처럼 드는 거네?
음,
후레쉬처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되고.
어,
밝다.
되게 많은데? 근데 몇 와트요, 이게 보통? 밝다는 게.
요거는 이제 220 루멘, 충전이니까 루멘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음, 음,
와트는 필요 없으시고.
잠궈요.
음,
그렇습니다.
계속 좋은 게 나와가지고, 우리 계속 사다 보면은, 이거 굶어 죽겠다, 이거.
어, 그러니까.
그지 되겠다, 그지.
신제품은 계속 나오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과장님,
자, 딱딱 힘이 있네.
예.
나와서
야, 저기 그냥 저렇게 있는 것들보다, 저렇게 있는 것보다 훨씬 낫네.
우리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있습니다. 예. 사이트.